투표와 정치에 관한 다양한 이야기 표정톡. 오늘은 선거 판세를 결정짓는 3요소, 구도와 이슈 인물이 울산 지역 총선에는 어떻게 작용할지를 짚어봅니다. 우선 구도는 여야 양자구도 또는 서너 명이 출마하는 1여 야다의 다자구도를 나타냅니다. 울산은 부산 경남과 함께 PK지역으로 분류되는 보수계열의 텃밭인데요. 하지만 조선업 도시 동구와 자동차 도시 북구는 전국에서도 손꼽히는 진보 강세 지역입니다. 실제로 북구의 경우 지난 20대 대선에서 TK, PK 등 전체 영남권 가운데 유일하게 이재명 후보가 우세를 보였습니다. 역으로 보수당인 국민의힘에겐 험지이다 보니 다자구도가 유리하고 여야 맞대결 구도는 불리합니다. 그런데 지난 21일 민주당과 진보당 간에 진보당 윤종오 후보로 야권 단일화가 이뤄져 이 다자구도가 깨졌습니다. 여당 예비후보들은 전형적인 야합이라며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출마 기회를 잃은 민주당 재선 이상헌 국회의원이 무소속 출마를 시사해 북구에선 다시 다자구도가 형성될지가 최대 변수입니다. 동구도 민주당 예비후보가 야권 단일화를 통해 선거에서 승리하려는 전략을 세웠지만 노동당 예비후보와의 갈등 이슈로 단일화 과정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다음으로 이슈입니다. 뉴스 분석 시스템 빅카인즈를 활용해 최근 석 달간 51개 언론사가 보도한 기사 가운데 울산과 총선 두 단어를 포함한 상위 100건의 뉴스를 분석해봤습니다. 먼저 국민의힘, 더불어민주당, 윤석열, 김기현 이런 키워드가 가장 노출 빈도가 높았는데요. 윤석열 대통령과 김기현 전 국민의힘 대표 간 키워드의 연결성이 나타났는데 지역구 경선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주목됩니다. 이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 이재명, 인요한 등의 단어도 다음으로 많이 등장해 한동훈 효과, 사법 리스크 등 중앙정가 이슈가 지역에도 그대로 영향을 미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런가 하면 후보 개인의 이슈도 선거 쟁점이 됩니다. 정치자금법 위반이나 과거 행적, 전과 전력 등이 이슈로 부상했는데요. 다만 후보 개인의 이슈는 전체 선거 판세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진 않는다는 게 중론입니다. 마지막으로 인물입니다. 국민의힘에선 현역들이 검증된 능력을 바탕으로 지역 발전과 국정 안정을 도모하겠다며 재도전에 나선 가운데 지역에서 입지를 다져온 정치 신인과 청년층도 출사표를 던져 공천 결과에 관심이 모입니다.
민주당은 영입인재 전은수 변호사와 오상택, 김태선 등 30, 40대 젊은 인물들로 세대 교체를 하고 정권 심판론을 내걸었습니다. 또 진보당, 제3지대 정당인 새로운 미래와 개혁신당에서도 예비후보들이 변화를 내세워 등판한 가운데 여야 모두 최종 대진표에서 어느 정도의 세대교체를 이뤄낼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